안녕하세요. 오늘은 생식세포 형성 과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핵심 개념은 생식세포, 감수분열입니다. 학습 목표는 생식세포 형성 과정을 염색체의 행동을 중심으로 설명할 수 있다입니다. 사람의 정자와 난자에는 각각 몇 개의 염색체가 들어있을까요? 수정에 참여하는 정자와 난자에는 각각 체세포 염색체 수의 절반인 스물세 개의 염색체가 들어있습니다. 감수 분열이라는 것은 생식기관에서 정자, 난자와 같은 생식세포를 형성할 때 일어나는 세포 분열을 말합니다. 감수 분열하기 전에 유전 물질을 복제한 후 이 회 연속으로 분열하여 네 개의 딸세포를 형성합니다. 감수 분열 결과 형성된 딸세포의 염색체 수는 모세포의 절반이 됩니다. 세포가 분열하기 전에는 핵막이 뚜렷하게 관찰되며 유전 물질이 복제되어 그 양이 두 배로 늘어납니다. 감수일 분열에서는 상동 염색체가 분리되어 딸세포의 염색체 수가 모세포의 절반이 됩니다. 감수일 분열은 전기, 중기, 후기, 말기로 나눠집니다. 전기에는 핵막이 사라지고 상동 염색체끼리 결합한 이가 염색체가 나타납니다. 중기에는 이가 염색체가 세포의 중앙에 배열됩니다. 후기에는 이가 염색체를 이루고 있던 상동 염색체가 분리되어 세포의 양쪽 끝으로 이동합니다. 말기에는 핵막이 나타나 두 개의 핵이 만들어집니다. 이가 염색체는 감수일 분열 전기에 상동 염색체가 붙어 형성되며 일 분열 중기까지 관찰됩니다. 이가 염색체는 네 개의 염색 분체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림은 감수일 분열 과정을 나타낸 것입니다. 감수일 분열 말기 이후 세포는 유전 물질의 복제 없이 감수 이 분열 전기가 시작됩니다. 감수 이 분열 과정에서는 유전 정보가 동일한 두 가닥의 염색 분체가 분리되므로 분열 전후의 염색체 수는 변화가 없습니다. 감수 이 분열은 전기, 중기, 후기, 말기로 나눠집니다. 전기에는 핵막이 사라집니다. 중기에는 두 가닥의 염색 분체로 이루어진 염색체가 각 세포의 중앙에 배열합니다. 후기에는 각 세포에서 두 가닥의 염색 분체가 분리되어 세포의 양쪽 끝으로 이동합니다. 말기에는 염색체가 실 모양으로 풀어지고 핵막이 나타나 네 개의 핵이 만들어집니다. 그림은 감수 이 분열 과정을 나타낸 것입니다.
감수 일 분열에서는 상동 염색체가 나누어지므로 분열 후 염색체 수가 절반이 됩니다. 감수 이 분열에서는 염색 분체가 나누어지므로 분열 후 염색체 수가 변하지 않습니다. 스스로 확인하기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감수 일 분열 전기의 상동 염색체가 서로 붙어 형성된 것을 입가 염색체라고 합니다. 이 번 세대를 거듭하여도 사람의 체세포에 들어있는 염색체 수는 마흔여섯 개입니다. 그 까닭은 수정에 참여하는 생식세포는 감수 분열에 의해 만들어지므로 체세포 염색체 수의 절반인 스물세 개의 염색체를 가지기 때문입니다. 이상으로 생식세포 형성 과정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